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 평안하시죠? 오늘도 백구 편의 스토리를 따라 함께 걷는 세계 교회사 걷기를 통해 귀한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세계 교회사 걷기가 벌써 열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관한 퀴즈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요, 소정의 상품도 드리니까 매주 내용을 잘 들으시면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퀴즈입니다. 국가의 안정된 통치를 위해 기독교를 이용한 로마 황제가 있었습니다. 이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공포하였는데요. 이 황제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창에 한 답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단의 활약으로 니케아 신경이 선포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한국 기독교에서 이단이라고 규정한 단체가 비공식적인 단체까지 합쳐서 이백여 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들 가운데는 종말이 온다고, 또한 기존의 교회에는 진리가 없다고, 자신만이 옳다고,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또는 선지자라고 이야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이 많다는 것이 그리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단은 현대에 와서 생긴 것이 아니라 초대 교회 때부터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단이 나타나 미혹한다고 두려워하실 필요도, 또한 재림이 가까웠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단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가 성경의 일부 구절만을 사용하고 또한 자신들에게 유리한 부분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이를 진리라고 가르친다는 데 있죠. 교회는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많은 이단 사상들과 논쟁을 통해 복음의 진리를 수호해 왔습니다. 성경을 가장 체계적이고 조화 있게 해석하여 교리나 신앙 고백의 형태로 전승해 왔습니다. 오늘은 주후 삼백이십오 년에 있었던 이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북아프리카에는 항구 도시로 유명한 알렉산드리아가 있었습니다. 제법 큰 도시고 또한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했죠. 이곳에 아리우스라고 하는 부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똑똑하고 웅변을 잘했으며 금욕적인 삶을 살아 사람들에게 존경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리우스는 한 가지 큰 잘못을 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거죠. 아리우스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석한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으면 믿으려고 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당시 알렉산드리아의 주교였던 알렉산더의 설교에 문제가 있다고 비판했는데 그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가 아니었던 시기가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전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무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스스로 있는 자이시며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았던 아들을 무에서 만드셨다. 따라서 그가 존재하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으며 아들은 피조물이다. 이 말은 예수님은 피조물 가운데 첫 번째이시고 가장 훌륭한 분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생각을 신기해하며 좋아했습니다. 지식인들 사이에서도 아리우스의 생각과 용기를 상당히 도전적이며 매력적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는 아리우스의 주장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리우스, 아리우스와는 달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알렉산더는 다음과 같이 아리우스를 권면했습니다. 혹시 삼위일체 교리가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믿고 따라 주십시오. 믿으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리우스는 알렉산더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해 더욱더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더는 교회 회의를 열게 됩니다. 교회는 아리우스의 주장에 성경을 벗어났다고 결정짓고 그를 교회에서 추방시켰습니다. 아리우스는 알렉산드리아를 떠나 팔레스타인 지방으로 이사했습니다. 거기서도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고 가르쳤고 그의 뜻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로마 제국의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두 가지 견해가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콘스탄티누스는 교회가 나뉘면 나라가 나뉜다고 생각했습니다. 정치적 판단과 결정을 내려야 했기에 주 삼백이십오 년 그는 지금의 터키 니케아에 있는 자신의 별궁에 육백여 명의 교회 지도자들을 불러 모아 누구의 의견이 맞는지 교회 회의를 열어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회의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 지도자들 삼백십팔 명이 참석했고 모든 비용은 국가가 부담을 했죠.
니케아 공의회는 아리우스의 교리가 틀렸음을 확정했습니다. 그 결과 니케아 신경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니케아 신경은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주어가 우리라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토론하고 결정하고 고백한 것이기 때문이었죠. 둘째, 예수님의 지상사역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셋째, 아리우스의 교리를 따르는 자들에게 저주가 선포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지 않은 시대가 있었다거나 하나님의 아들은 창조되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편적 그리고 사도적 교회에서 파문한다고 결정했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다행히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못하게 하는 거짓 교리를 구별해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리우스는 교회에서 쫓겨나고 멀리 귀양을 가게 됐습니다. 그의 저서들도 불태워졌죠. 하지만 교회 신앙의 문제를 국가가 나서서 결정한 것은 좋지 못한 선례가 되고 말았습니다. 국가는 교회의 신앙 문제에, 교회는 국가 일에 간섭해서는 안 되었기 때문인데요. 콘스탄티누스는 죽기 전에 아리우스의 입장을 지지하는 주교의 세례를 받았고 그의 아들 콘스탄티누스 이 세도 아리우스의 신앙을 따랐다고 합니다. 아리우스는 귀양지에서 돌아오기 전날 밤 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죽음 후에도 그의 지지자들은 건재해서 신학적 논쟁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제대로 세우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신학자는 아타나시우스였습니다. 그는 삼십 세의 젊은 나이에 교회와 진리를 위해 힘써 싸웠습니다. 황제는 아타나시우스를 무려 다섯 번이나 귀양을 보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카파도기아의 교부들로 알려진 세 명의 경건한 신학자들에 의해 잘 정리되어 오늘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형제였던 가이사레아의 바실, 또한 니사의 그레고리우스, 그리고 두 형제의 친구인 나지안조스의 그레고리우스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지만 인간이 되셨고 우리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단지 사람이라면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지금도 아리우스와 같이 위험한 교리를 가진 이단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이 대표적인 경우로 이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그저 선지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부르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다양해졌으니 수많은 종교들에 대해 다양성을 인정하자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의 말씀인 성경의 진리를 진리로 선포하고 세상의 진리대로 살아가도록 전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왜곡하여 거짓을 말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이웃에게 그것은 잘못되었다고 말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예전에 이단에 빠져서 부모도 자식도 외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티비를 통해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먼저 된 그리스도인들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면 그와 같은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진리가 아닌 거짓을 쫓아, 쫓아 이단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이단의 잘못을 선언하는 데 그치지 말고 기성교회와 성도들이 스스로가 무엇을 잘못하였는가 돌아보고 반성하고 고쳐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 중심에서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